네, 안녕하세요. 퍼스트브릿지입니다. 오늘은 QL에 대해서 좀 다른 방법으로 성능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거는 네, 이 기계를 활용한 실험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하나요, 요즘에? <laughs> 요거는 세균 측정기라고 검색하면 나오는데 사실 세균 측정기는 아니에요. 정확한 명칭은 ATP 측정기입니다. ATP는 그냥 모든 살아있는 생물이 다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물질입니다. 뭐 우리 같은 사람도 마찬가지고요. 미생물들도. 그래서 ATP가 있으면 뭐 살아있는 생물이 있는 거다. 반대로 말해서 ATP 양이 줄어들거나 없어지면 생물이 죽었다. 이렇게 간접적으로 측정을 하는 거고요. 이게 막 뭐 정말 드라마틱하게 숫자가 확 줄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 ATP가 뭐 생물에도 들어있지만 일반적인 뭐 유기물 같은 거에도 좀 먼지 같은 거에도 묻어있을 수도 있는 거고, 또 세균이 죽었을 때 죽었다고 바로 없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격차가 줄어드는 거, 그 부분적으로만 좀 간접적으로 볼 수 있다는 게 좀 한계이긴 한데, 그래도 줄어든다는 거를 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한번 오늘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QL은 장점이 크기잖아요. 그래서 이 크기를 살릴 수 있는 걸로 저희는 한번 실험을 해봐야겠다. 그래서 어떤 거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laughs> 오는 길에 사왔어요. 오는 길에 퍼뜩 생각이 나가지고, 예, 바로 진짜 이거 사과예요, 사과. 예. 이게 아마 다른 제품들은 사과가 안 들어갈 텐데 저희 거는 이제 사과가 들어갈 거니까 이 사과를 가지고, 예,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방법은 간단해요. 여기 제가 요 시약봉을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laughs> 여기 면봉이 들어있어요. 이 면봉을 테스트할 곳에 잘 문질러서 세균을 좀 묻혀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안에 용액과 섞어주면 여기 만약에 ATP가 있으면 이 용액하고 ATP가 반응해서 빛을 내고요. 그 빛의 양을 얘가 측정을 해서 숫자로 보여주는 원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해볼게요. 이게 잘 묻게 하기 위해서 물이거든요. 그냥 보이시나? 예, 안 보이네. 물을 떠왔어요, 제가. 그래서 여기다 물을 묻혀서 하게 돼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면봉이죠. 예. 물을 살짝 묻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이 윗부분에 한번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윗부분만 간단하게 실험하기 위해서 했고요. 넣고 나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이제 끝까지 눌러주면은 이 밑에 용액이 반응할 수 있게 섞였거든요. 여기서 시원하게 흔들어 주고요. 흔들어 주는 동안 제가 기계를 켜는 걸 깜빡했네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10초가 되는데 그냥 한 20초 정도 생각하고 하고 나서 20초 할게요. 자, 기계 넣고요. 자, 한번 재보겠습니다.
여기 스타트를 누르면 자, 10, 9, 8, 7, 5, 4, 3. 자, 18,710이 떴습니다. 이 숫자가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그냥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일단 살균기에 들어가기 전에 18,000이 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일단은 그럼 한번은 살균을 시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를 놓고 문을 닫아주면 바로 작동이 되죠. 자, 이 상태로 3분 30초 작동을 시켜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18,000이 떴으니까 얘는 이제 빼고요. 이거를 다시 눌러서 리셋을 시켰나? 아, 그냥 바로 하면 되네요. 그러면 3분 30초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빨리 감기를 좀 해야겠죠? 네. 아, 네. 벌써 다 됐네요. 자, 그러면 긴장됩니다. 자, 꺼내고 다시 닫고요. 이제 또 새로운 거. 자, 아까는 이제 눌러서 한번 썼죠. 여기가 짧죠? 새 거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역시 물을 한번 묻혀주고요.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눌렀습니다. 자, 10초가 지나가면 아까 18,000이었죠? 자, 8,850. 자외선 살균만 했을 뿐인데 뭔가가 확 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숫자가 크게 뜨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세균만 되는 게 아니에요. ATP가 있고 또 먼지 같은 게 좀 있었기 때문에 분명히 세균 외에 영향을 줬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또 다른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사실 핸드폰을 하고 싶은데 지금 제 핸드폰이 촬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laughs> 다른 거를 좀 해보고 싶은데, 아, 이걸로 해볼까? 이거 제가 핸드폰 제 거 쓰는 거예요. 제가 쓰는 건데 지금 저기 저거 뭐라 그러지? 삼각대? 저기 끼느라고 손이 제가 맨날 이렇게 들고 다니고 사실 이거를 막 닦거나 그래 본 적이 없어서 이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14,598. 14,598. 그래서 뭐 시장 바닥에 있던 사과랑 비슷한 더러움이라는 소리네? 그렇게 더러운가? 자, 그러면 아, 네, 꺼졌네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꺼내서요. 이렇게 놨었죠? 자, 또 물을 한번 묻히고 3,000 정도 줄었네요. 3,000. 자, 그러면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막 드라마틱한 효과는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자외선 살균을 거치고 나서 좀 줄어들었다는 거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 자외선이 사실 가까울수록 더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저도 이 제품 구매하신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아까처럼 사과 같은 큰 건 어쩔 수 없지만, 뭐 조그마한 제품들은, 조그만 물건들은 이렇게 어떤 도구를 활용을 해서 이 자외선하고의 거리를 조금 가까이 해주시면 더 좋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 상태 지금 11,000에서 이렇게 위로 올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1,000이었나? 와, 여러분 엄청 줄어들었죠? 거의 한 만 정도가 줄었네요. 네, 맞죠? 이 크기가 좀 작은 것들은 이런 종이컵 같은 거면 충분하거든요. 뭐 특별한 건 아니어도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좀 위쪽에다 올려주시면 더 효과를 좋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지금 제가 넓은 거지만 뭐 조그만 거 같은 경우는 이 밑에서 반사도 되기 때문에 뭐 위아래로도 충분히 살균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는 이제 촬영을 그만하려고 그랬는데 한번 하나만 더 해보려고요. 저도 궁금해서 요거 제가 실제로 쓰는 마우스예요. 이거 한 3년? 4년 정도 쓴 것 같은데, 이게 지금 <laughs> 반들반들해요, 개기름. 그래서 저도 지금 막 얘기하다가 이거 한번 해보자는 얘기가 나와서, 아, 이거 어떨지 모르겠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8985. 8985. 생각보다 깨끗하네요, 핸드폰보다. 자, 그러면 이제 마우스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것도 조그만 물건이니까 이렇게 아까 제가 핸드폰 했던 거에다가 괜찮네요. 자, 그러면은 꺼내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꺼내서 물 한번 묻히고 4491. 절반 정도가 줄었네요. 자, 그러면은 이것도 마우스도 살균이 됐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사무실에 하나 있으면 그냥 이제 하루 종일 막 쓰다가 이렇게 손이 막 닿을 거잖아요. 그냥 왔다 갔다 하고 뭐 손도 닿고 하니까 그 다음에 퇴근할 때 이렇게 올려놓고 닫고 가면은 다음날 또 막 쓰면 되고, 그리고 뭐 내가 외근을 간다든지 아니면 뭐 점심을 먹으러 나간다든지 할 때도 잠깐 넣었다 뺐다 그냥 좀 습관적으로 일상생활인 것처럼, 네, 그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쓰지 않을까. 사실 사무환경에서 키보드랑 마우스에 손이 제일 많이 닿잖아요. 그리고 키보드 같은 경우는 뭐 글씨 쓸 때, 근데 글씨 쓰다가 이제 뭘 찾을 때는 사실 왼손은 그냥 이렇게 놓고 오른손으로, 오른손잡이니까 마우스는 계속 손이 올라가 있잖아요. 뭐 이렇게 할 때도 계속, 이거는 진짜 손이 계속 다 있네. 네. 이것도 돌리고 누르고 하니까 계속 손이 닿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핸드폰보다 더, 그죠? 핸드폰도 안 쓸 때는 손이 안 닿는데, 뭐 일할 때는 계속 진짜 이렇게 붙어 있는 거니까 마우스 같은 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시약이 두 개가 남아있다 그래요. 여기다 줘요, 여기다. 두 개가 있어서 이거 가지고 뭐 해볼까 하다가 이 마스크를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마스크 근데 어디로 해야 되지? 이게 안쪽? 바깥쪽? 어쨌든 이게 뭐 닿는 거니까 안쪽으로 해야겠지? 4200, 아, 그지. 4200이면, 글쎄요. 그 다음에 요거를 할 때는 안에서 좀 고정을 시키게 여기 다용도 걸이에다가 한쪽 끈을 걸어주시고, 그 다음에 잘 보이시나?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놔주시면은 매우 좋겠죠. 자. 3190, 그러니까 1000 정도 줄었네요. 뭐 다른 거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처음부터 값이 크게 뜨지 않았기 때문에 뭐 줄어드는 것도 한 4분의 1 정도 줄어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여기 들어갔다 나옴으로써 그 정도가 줄었으니까 그만큼은 살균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러면 마스크 같은 경우도 어쨌든 뭐 갔다 와서 뭐 나갔다 왔을 때 이렇게 안쪽에다가 이렇게 걸어서 잘 보이시나? 네, 이렇게 놓으면 네, 빛이 잘 받으니까 이렇게. 그리고 뭐 다음날 나갈 때 또 써도 되고, 아니면 뭐 사무실에도 혼자 있을 때 좀 벗고 계실 수도 있으니까 집에서도 그렇게 좀 이렇게 해놨다가 뭐 나갈 때 어차피 3분 30초면 자동으로 꺼져 있으니까 나갈 때 다시 하고, 그러면은 훨씬 조금 <coughs> 깔끔하게 예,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뭐지? 이거 시약 묻었는데 바로 써도 되나? 되겠지? 시약이 <laughs> 어떻게 또 두 개가 테스트로 남아 있었어가지고 마스크까지 해봤는데요. 이제 시약을 다 썼어요, 저희가. 그래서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오늘 하지 않았던 것들 중에서 또 몇 가지를 가지고 한번 또 이 ATP 측정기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좀 유익한 내용이 되었길 바라고요. 다음에 또 더 알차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끝!